김피규님, 형님 파동 이제 좀 알겠는데 바닥 잡는 거 어떤 방법 쓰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 정교하게 카운팅하면 돼요. 정교하게. 일단 정교하게 카운팅하시고 정교 and 정확하게. 그 비법이 없어요. 정교하고 정확하게 카운팅하시고, 두 번째는 시나리오를 짜서 잘 대응하면 돼요. 어제 제가 방송 솔직히 얘기했잖아요. 여기 올라오는데 저도 여기 숏 들어갔죠? 숏 들어갔는데 뭐라 그랬어요? 솔직히 얘기했잖아요. 오파동 남은지 안 남고 여기가 끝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갔다. 왜냐면 알 수가 없어요. 이게 정교하게 카운팅해도, 왜냐면 여기 보세요. 리딩으로 보고 그럼 일, 이, 삼, 사, 오죠. 일 파죠, 이 파죠. 삼, 사, 오. 여기는 되게 쉬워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 파동이 확실해요. 그다음에 여기서 여기도 확실하죠. 이것도 확실해. 근데 이거를 일, 이, 삼, 사, 오로 볼 것이냐. 그럼 일, 이에 삼, 사에 오가 남고, 그럼 앞파동 이건 어떻게 할 것이냐. A, B, C로 볼 거냐, 임펄스로 볼 것이냐. 알 수 없다. 알 수 없다. 그러면 시나리오를 짜서 대응하면 된다. 숏하고 반익절하고 올라오면 본절하든 아니면 버티면서 추가 숏하든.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파동이 한 파동이 더 남았는지 안 남고 떨어졌는지를 모르는 상태죠. 그러면 숏 해놓고 반익절하고 반은 들고 있으면 그냥 어 여기 고점에서 쭉 내려가면 수익이 있을 것이고, 그렇지 않으면 반익절 해놓고 올라오면 또 본절해놓고 다시 추가 숏을 들어가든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. 매번 최고점을 알 수 없을 때도 많습니다. 그래서 전략을 가지고 승부를 봐야지 분석을 가지고 내가 백 퍼센트를 가져가겠다는 어, 발상 자체가 안 되는 발상이라고 생각을 해요. 윤호초님이 정교하게 카운팅하라는 건 일 분봉까지 참고하면서 마진 카운팅까지 하라는 거 아니야. 일 분봉은 카운팅하시면 오히려 배려예요, 배려.